가을날 릴케. 주여, 시간이 되었습니다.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. 해시계 위에 당신의 그림자 얹으시고 들판에 바람을 풀어 주옵소서. 마지막 열매를 알차게 하시고 이틀만 더 남녘의 빛을 주시어 무르익도록 재촉하시고 마지막 단맛이 짙은 포도에 스미게 하소서. 지금 집이 없는 사람은 집을 짓지 못합니다. 지금 홀로인 사람은 오래도록 그렇게 살 것이며 잠자지 않고 읽고 긴 편지를 쓸 것이며 바람에 나뭇잎이 구를 때면 불안스레이 이리저리 가로수 사이를 헤맬 것입니다.